저 이 잠자리는?
밀잠자리잖아, 그는.
응.
산흥천에는 북방실 아시아 실잠자리, 여기는 산 아래는 참실잠자리. 우리 동네에 잠자리가 골고루 분포 다 했어. 올해 방울실잠자리 다시 발견되면은
어우, 잠자리 되게 무섭게 날아오네.
저 멀리 멀리 있는 것들을 다 찍으면 좋은데 일단 얘로 만족.
농약이라도 뿌렸나?
응?
농약이라도 뿌렸나? 왜 이렇게 안 보이지, 뭐?
휘저어놓은 것 같지?
응?
막 휘저어 놓은 것 같지?
이 안에 있는 거 물어봐야.
어우, 바람이 이렇게 불어도 딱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.
이거 뭔지 알아야 되는데.
응? 야, 저 밀잠자리도 짝짓기 하네.
소금쟁이 졸라 작다. 헐, 아빠 여기 소자기 음식이 많아.
그럴 것 같더라. 지난번에 보니까, 우리 지난번에 아빠 올라왔을 때 송장 헤엄치게 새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.
여기 일형 애들 있어, 일형.
조그만 것들 있었지? 어?
벌써 일형이네. 소금쟁이는 일형도 있어.
그래? 지난번에 보니까
얘네들은 뭘 먹고 살지? 먹을 게 없을 텐데.
이게 제대로 안 잡힐 것 같은데, 밀잠자리 짝짓기는? 어이구, 날아가 버렸네.
그 덩치로, 그 몸짓으로 뭘 먹겠어. 아니, 저거 진짜 뭐지? 여기도 있다.
제일 흔한 게 저기 소금쟁이 같아. 그지? 소금쟁이는, 어?
응, 여기서, 아빠 여기도 있어.
뭐?
성장, 염식이.
송장 헤엄치게?
되게 많네. 되게 많아.
올해,
좀 더 큰 것도 있다. 이거 좀 많이 자라는데?
그래?
여기.
아빠 여기서도 보인다.
요거. 오씨, 겁나 빨라.
어?
빨라.
빨라?
한 번에 많이씩 들어가.
휘킹 들어가 버리지.
그냥 푹 이렇게 들어가.
얘 저기 오래 앉아있네. 얘는 확실히 참실잠자리 맞아. 그지? 아빠가 보기에 얘는 참실잠자리 확실한 것 같아.
근데 개구리가 다 어디 갔지?
어?
올출가나?
깊은 속으로 들어갔거나 아니면
개구리는
여기는 잠자리의 보고야. 저 참실잠자리 저 구석구석.
배치리 잠자리 올해 또 발견해야 되는데.
아빠, 저 안에 저거 무슨 낙사명 같은데.
어? 어. 저 도롱뇽 알 저 껍데기 봐라. 쭈글쭈글해진 거.
장수잠자리!
장수잠자리야 저거?
장수잠자리 나왔어.
아, 너무 빨리 지나가서 쟤들은.
아니, 장수잠자리 이만했어.
캡처를 할 수가 없어 쟤들은.
아빠, 이만했어.
어? 그래?
그리고 확실히 장수잠자리의 몸 색깔이었어.
<laughs> 밀잠자리 쫓고 있었어?
아니, 그냥 난 밀잠자리 쫓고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서.
두 마리 날아가는 것 같은데?
두 마리는 맞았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장수잠자리만 봤지.
응.
한 마리만 못 봤어. 한 마리밖에 못 봤어. 두 마리 지나가고.
어이, 쟤 얘기하는 거지?
응?
저기 지나다니는 거. 저 왔다 갔다 하는 거.
안 보여.
도망갔네. 그 사이에. 딴 데 보는 사이에 저리 도망갔네.
오, 얘다.
저기 왔어? 자야?
응. 크다.
저기 좀 멈춰 있어야 되는데.
쟤는 멈춰있진 않았어.
계속 쉼없이 날아다니니까.
근데 잠자리는 진짜 체력도 좋아.
아우, 얘 굉장히 작다. 보이지도 않겠다. 응?
성장 양식에? 아이, 저거?
송장염치 이렇게 새끼들이 완전, 완전 새끼들이라서.
저거보다 큰 거 있는데. 약간 큰 거. 저거. 응. 소금쟁이도 완전, 응, 그런 거 있어. 소금쟁이도.
아우, 저.